오늘 가져온 티셔츠가 모두 여름에 입기 되게 좋은 그런 원단감만 제가 들고 왔으니까 요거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진짜 시원합니다. 되게 신기한 게 좀 차가운 느낌이 살짝 드는. 댓츠기릿, 댓츠기릿. 안녕하세요, 패션약국입니다. 야, 제가 이번에 무신사를 좀 쳐다보는데 무신사의 무자가 뭔지 아십니까? 무지티. 아닙니다. 뭐지? 무지티를 딱 이제 검색을 했는데 다 똑같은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 많은 거예요. 저도 이 정도인데 여러분들은 얼만큼 헷갈리실까? 그런 마음에 제가 여러 브랜드에게 요거 요거 한번 줘보세요. 대신 굉장히 고민을 하고 요 브랜드 되게 괜찮을 것 같다 하는 브랜드들만 딱 선정을 해서 왔으니까 믿고 보셔도 좋을 것 같다. 가격 괜찮고 충분히 호불호 없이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셔츠, 무조건 이거는 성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실패 없는 무지티 찾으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긴 말 필요 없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먼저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바로 무신사 스탠다드의 베이지 크루넥 반팔 티셔츠입니다. 정가는 2팩 기준 27,800원이고 무신사 회원가로 구매한다면 19,738원에서 27,800원에, 그리고 단일 제품 구매할 시 13,900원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 역시도 엄청나게 많이 입으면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은 문의를 주셨던 그 티셔츠가 바로 무신사 스탠다드의 베이지 크루넥 반팔 티셔츠입니다. 사이즈 구성은 S부터 3X까지 정말 큰 사이즈의 범용성을 갖고 있고요. 이야, 거기다 후기가 4.9점인데 컬러 또한 24가지 미쳐버렸죠? 면 100%에 20수 싱글 저지 원단을 사용을 했고요. 제가 무신사 스탠다드를 지금 한 5년? 6년 정도 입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 반팔 티셔츠가 핏이 졸라게 많아요. 그러니까 무슨 핏을 사야 될지 나는 모르겠는 거야. 이제 저는 이거를 엑스라지를 착용을 했지만 제가 입었을 때 핏이랑 그리고 이제 살짝 배가 나온 보통 체형 어떤신지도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 한번 오세요. 엑스라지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낭낭하게 떨어지고 이제 어깨에서부터 이 팔 기장까지 떨어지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총 기장도 너무 길지도 너무 또 짧지도 않은, 그러니까 진짜 무신사 스탠다드 그 이름에 걸맞는 그런 스탠다드한 핏입니다. 꿀팁도 살짝 드리겠습니다. 넣입이 어렵다, 그냥 벨트 안으로 넣으십시오. 그러면 아주 깔끔하게, 제가 대충 하고 있지만 대충 해도 충분히 깔끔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개꿀팁이다. 딱 이렇게 넣입까지 해서 깔끔하게 여름에 입는다면 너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티셔츠를 입을 때 항상 소매를 좀 걷어주는 편입니다. 자, 이렇게 소매를 걷었을 때랑 안 걷었을 때랑 약간 좀 차이점이 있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넣입을 했을 때는 살짝 좀 걷어주는 맛이 있어야 여름에 좀 시원하고 핏감 있게. 요거 한번 해주세요. 예, 없습니다.
아니, 없어요, 그냥.
예, 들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께서는 2팩이 괜찮은지 1팩이 괜찮은지 요거는 각자의 지갑 사정 그리고 내 옷장 사정에 맞게 구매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페플의 플로우 크루넥 반팔 티셔츠입니다. 요거는 2팩 기준 53,900원이고 무신사 회원가로 기준한다면 33,469원에서 34,900원, 단일 제품 구매 시 27,000원에서 10,000원 후반대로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자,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 구성이 미디움에서 2XL까지 나옵니다. 딱 적당한 기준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평점이 무려 4.8점인데 컬러가 13가지. 이제 주우재님 채널에서 정말 많이 보인 티셔츠가 바로 이 페플의 무지 티셔츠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궁금했어요. 그래서 이제 페플 측에다가 지원을 받았던 제품이고요. 더블 코튼이랑 이 플로우 크루넥 이 두 가지 제품이 무지티 중에 메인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더블 코튼은 되게 두꺼운 거예요. 그래서 겨터파크를 오픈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번에 요거를 제가 오늘 입어보고 나서 되게 괜찮은데? 너무 두껍지도 않고 또 너무 얇지도 않은 정도인데 면 100에 16수 코마 코튼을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이 사계절용으로 생각했을 때는 정말 적당한 그 정도의 원단감이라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되게 여유로운 오버핏 느낌입니다. 약간 좀 지금 얼굴만 가리면 살짝 리틀 주우재 느낌. 딱 이러고 있으면 그냥 주우재님 영상이야. 아닌가요? 제가 입은 걸로는 또 설명이 안 될 수도 있겠죠? 들어오세요. 페플이 되게 좀 크게 나와서 저는 한 사이즈를 다운한 M 사이즈를 착용을 했고요. 이 친구 또한 똑같은 M 사이즈인데 키가 작으신 분들한테는 약간 길 수도 있다. 그래서 넣입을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팔 기장이 살짝 좀 긴 감이 있습니다. 저한테는 그렇게 길진 않아요. 딱 넣입을 하고 이 크롭한 기장으로 살렸을 때 여기다 딱 크로스백 같은 거 매버리면 너무 이쁠 것 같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엘무드의 영 프리미엄 실켓 반팔 티셔츠입니다. 정가는 39,000원이고 무신사 회원가로 구매한다면 30,151원에서 35,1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사이즈 구성은 44에서 50, 후기 4.8점에 컬러 구성은 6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60수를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름처럼 정말 프리미엄 반팔 티셔츠를 입었다 할 정도의 착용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엘무드 측에서 무신사 쿠폰으로 일주일간 이 영상이 업로드된 날 기점으로 일주일간 총 15% 쿠폰을 특별히 주신다고 하니까 정말 많이 입어보셨으면 하는 바람에 저 역시도 이거는 되게 좋을 것 같다. 왜냐면 제가 만졌을 때랑 입었을 때도 되게 원단감 좋아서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한번 들어와 보시죠. 저는 이 갈라진 걸 되게 싫어하지만 싫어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또 부담스럽지 않게 좀 잘 잡았다. 약간 좀 실키한 원단이 느껴지는 그런 외관입니다. 넣입을 했을 때 핏감입니다. 저랑 같이 비교를 해본다면 빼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좀 설계된 느낌의 기장감이랄까요? 또 이제 소매를 걷었을 때 느낌 같이 봐야겠죠. 배 나온 거 좀 보게. 요것도 좀 장점이 되겠어요. 뱃살을 충분히 가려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고 60수 얇은 원단임에도 불구하고 블랙 컬러는 당연히 안 보여요. 근데 흰색 컬러일 때 찌툭이 안 보인다. 자, 한번 참고해보시고 다음 제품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쿠어의 투팩 파이니스트 실켓 오버핏 티셔츠이고요. 정가는 80,000원이지만 무신사 회원가로 44,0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후기 4.8점에 사이즈 구성은 스몰에서 라지까지 구성이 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코튼 70, 폴리 30 이렇게 사용이 됐고요. 실켓 사이 원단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약간 은은한 광택감이 돌면서 촉감이 너무 좋았어요. 근데 사이즈가 지금 제가 M 사이즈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오버핏하게 나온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원래 평소에 M을 입는다 그러면 좀 한 사이즈를 다운을 시켜서 입는 걸 되게 추천드리고, 소매 기장이라든지 총장이라든지 전체적으로 가슴 품 이런 거 되게 좀 널널하게 나왔다. 자, 이 친구도 동일하게 M 사이즈를 착용을 했습니다. 여름에 옷 낑겨 입으면 덥다, 야 좀 널널한 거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오우! 지금 제가 이 소매를 걷어보니까 이렇게 떠! 그래서 무조건 한 사이즈를 다운하시는 걸 추천드릴 거예요. 좀 더 마름 체형이시거나 나는 좀 핏한 걸 좋아하신다 해도 한 사이즈 다운한다. 자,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인사일런스의 투팩 수피마 코튼 프리미엄 티셔츠입니다. 정가는 74,000원이고 무신사 회원가 기준 본다면 50,784원에서 52,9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도 사이즈 구성이 S에서 라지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컬러가 무려 14가지나 됩니다. 후기 4.9점! 지금 앞에 것까지 입은 거 기준에서 이게 제일 시원합니다. 면 100%지만 수피마 원단이에요. 이제 수피마 원단이 뭐냐면 코튼 라인 중에 가장 프리미엄 라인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름에 프리미엄 티셔츠라고 붙죠. 어깨랑 이 암홀 부분에 이제 부분적으로 스티치가 들어가지 않아서 되게 깔끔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인사일런스의 티셔츠입니다. 여름에 이 수피마 원단의 티셔츠가 진짜 시원합니다. 되게 신기한 게 좀 차가운 느낌이 살짝 드는, 아닌가요?
똑같아.
그지? 그래 되게 신기해요. 자, 개인적으로 여름에 이제 무지티만 입고 싶다, 그냥 진짜 깔끔 미니멀 룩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인사일런스 요거 정말 강추드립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멋의 위클리 CP 쿨 스탠다드 반팔 티셔츠입니다. 요거는 정가 49,900원이고 무신사 회원가로 구매한다면 22,975원에서 25,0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사이즈 구성은 미디움에서 2X 라지까지 나옵니다. 컬러는 7가지 구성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면 80에 폴리 20%가 혼방이 되어 있습니다. 20수의 이중지 원단을 사용했고요. 요게 이제 또 좋았던 건 갈라 삼봉 봉제를 사용을 해서 목 늘어남 방지를 좀 했다. 지금 입은 것 중에 가장 좀 정fit으로 떨어질 수 있는 그런 티셔츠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버핏을 기대하고 입으면 안 된다. 혹시라도 오버핏을 생각한다면 size up을 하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와 보실게요. 지금 이 친구가 입었을 때도 좀 정fit으로 떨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한번 또 넣입을 해서 봐봐야겠죠? 소매도 한번 걷어볼게요. 제가 봤을 때 오늘 이 친구가 입은 핏 중에 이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떤가요?
딱 정핏이고 좋아요.
좋습니다. 자, 제가 봤을 때도 이 정도 기장감이 나올 거다. 되게 낭낭합니다, 살짝. 그래서 요거는 한번 저랑 비슷한 체형인 분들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제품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미나브의 투팩 쿨코튼 U-neck 반팔 티셔츠입니다. 정가는 72,000원이고요. 무신사 회원가로 구매한다면 45,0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사이즈 구성은 미디움에서 2X 라지까지 충분히 여유롭게 나와 있는 상태고, 컬러는 흰 검 딱 이렇게 두 가지 컬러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능성 쿨코튼이 사용돼서 면 70에 폴리 30 이렇게 혼방이 되어 있고요. 어깨 늘어난 방지 테이프가 여기 안쪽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U-neck 하면 너무 부담스러울 때가 많아요. 이제 딱 봤을 때 되게 후줄근한 느낌을 준다라고 하죠. 근데 그 후줄근한 느낌이 없는 정도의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셔츠다. 이름처럼 쿨코튼이 사용이 돼서 되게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 마른 체형분들이 아니더라도 보통 체형도 요걸 입었을 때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다. 제가 옆에서 봤을 때도 되게 찰랑찰랑한 느낌이 많이 느껴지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그래서 오늘 가져온 티셔츠가 모두 여름에 입기 되게 좋은 그런 원단감만 제가 들고 왔으니까 요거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왜 너입하면 되게 이쁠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이건 진짜 정핏으로 입어야겠다.
아, 그죠? 팔 기장도 되게 길게 떨어졌어요. 요것도 이렇게 팔 크롭하게 떨어지는 느낌으로 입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너입을 한다면 이런 느낌이 납니다. 여름에 이제 마른 체형분들이 너입을 하고 약간 좀 섹시한 느낌을 연출을 해주시는 걸 좋아한다면 요거 미나브 티셔츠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저희가 무지티를 오늘 최강자를 가려라 한번 입어봤습니다. 자, 일단 먼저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내 지갑 사정과 좀 맞는 그런 가격대인가도 일단 1차적으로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좋아하는 핏인가, 그리고 세 번째는 컬러가 확실히 좀 다양해서 내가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그냥 아무따 요거 한번 구매 조져봐야겠다 하는 그런 포인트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네 번째는 원단감인 것 같아요. 왜냐면 여름에 아무리 이제 반팔 티셔츠라고 한들 폭염 때리면 당연히 덥지, 그래도 내가 좀 시원한 걸 찾는다 한다면 앞에 뭐 쿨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나 아니면 원단을 이렇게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친구랑 저랑 이렇게 비교샷을 보여드린 이유가 내 체형과 약간 좀 같이 대입을 하면서 요거는 나랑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요런 거 같이 보시면서 포인트 잡아라 요런 느낌이었으니까 참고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각자 입고 있는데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엘무드를 입자마자 뭐라고 했죠?
이거 나 주라.
이 정도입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무탠다드 티셔츠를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가격도 맞아야 되고 내가 원하는 원단감인지 내가 원하는 핏인지 이런 거 이제 다 따져봤을 때 확실히 가성비가 좋은 건 무탠다드다. 하지만 저 역시도 엘무드가 가격만 맞는다면 정말 저한테 잘 맞는 그런 아이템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릴 테니까 어떤 분들이 입으시면 좋을지 그리고 어떤 포인트가 좋은지 이렇게 한번 짚어드릴 거고요. 오늘 착장 또 설명해드려야겠죠. 스페지알 흰검 컬러 신었습니다. 그리고 바지 쿠어 제품이고요. 벨트 세비지. 머리가 많이 망가졌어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